술하고 담배는 언제까지 참아요?
<laughs> 이제 상처가 회복이 되는 과정들이 술이나 담배에 영향을 받을 수가 있겠죠. 최소 1, 2주 정도 금연 금주를 하시는 게 회복에는 많이 도움이 된다. 그 이후에 이제 술을 먹고 담배, 이거는 뭐 본인의 건강에. 안녕하세요. 간담췌외과 전문의 변건영입니다. 특별한 건 없거든요. 일단 과식하지 않는 거, 두 번째는 기름기를 줄이는 거, 식습관을 개선을 해야 된다는 거죠. 과식 안 하고 기름기 줄이는 게 쉬울 것 같지만 쉽지 않거든요. 음식 먹었을 때보다 아프다가 술하고 나니까 멀쩡해져요. 막 먹는 거지 막. 그럼 또 대변이 묽어지고 힘들고 병원에 오고, 과식을 안 하고 기름기를 줄이는.
환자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거를 조사를 좀 해왔는데 혹시 수술 후에 샤워나 목욕 같은 거는
네. 네네네네. 수술하고 며칠 있다가 샤워를 해야 되느냐, 그런 건 없어요. 퇴원하고 뭐 다음날부터 샤워하시면 되고요. 탕에 들어간다거나 수영장에 간다거나 아니면 사우나 같은데 습기가 많은 곳에 오랫동안 있는다거나 그런 것들은 한 일주일 정도는 자제를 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때를 민다거나 뭐 이럴 수는 없겠죠.
술하고 담배는 언제까지 참아요?
그거는 이제 <laughs> 이제 상처가 회복이 되는 그런 여러 가지 과정들이 술이나 담배에 영향을 받을 수가 있겠죠. 최소 1, 2주 정도 금연 금주를 하시는 게 회복에는 많이 도움이 된다라는 거고요. 그 이후에 이제 술을 먹고 담배, 이거는 뭐 본인의 건강에 생각을 하셔가지고 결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선생님 영양제 같은 거 챙겨 드시는 그런 거는
전혀 상관이 없긴 해요. 근데 이제 흔히 말하는 뭐 오메가3라든지 기름기가 많은 영양제들이 있거든요. 그런 것들은 대변이 묽어지고 불편할 수 있다. 초반에는 좀 피해 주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은 드려요. 하지만 드신다고 큰 문제가 되진 않습니다.
환자분들이 이제 수술과 직접적인 궁금증을 찾아온 게 있는데 담낭 제거한 지 일주일이 좀 넘었는데 속쓰림이 계속 지속되고 계신다는
네네. 네네. 담낭절제술 복강경으로 하게 되면 일단 속이 쓰려요. 쓰린 것처럼 아파요. 며칠 지나면 대부분 좋아지거든요. 만약에 수술하고 나서 계속 속이 쓰리고 힘들다, 다른 쪽에 문제가 있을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오시면 제가 이제 상담을 해서 내시경을 해보시라고 권유를 하기도 하고 내과 진료를 보게 하기도 하죠. 1년이 지났는데 소화불량이 심해졌어요. 그것만 가지고 뭐 이 환자가 어떻다 저렇다 얘기할 수는 없고, 담낭 수술하고 나서 1년이 지났으면 사실은 뭐 이미 다 적응이 돼야 되고, 담낭 절제술 후 증후군이라는 증상이 나타나는 경우가 매우 드물지만 있어요. 수술이 잘못됐으면 진즉에 뭔가 문제가 생겼을 텐데 그런 경우 말고는 1년이 넘었는데 심해졌다, 이거는 뭐 다른 원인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담낭 절제술을 받았는데 복부팽만이 좀 심해졌다.
토요일에 복강경술로 담낭절제술 받고 아마 한 월요일이나 일요일이나 월요일쯤 올리신 것 같은데, 배를 이만큼 불려놓고 수술을 했는데 며칠 만에 이게 이렇게 되겠어요? 안 되겠죠. 시간이 지나면 정상적으로 돌아오고요. 너무 그런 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담낭 제거한 지 2달이 가까워지는데 수술 부위에서 고름이 나온다는
그럴 수 있어요. 수술 부위에 염증이 생기면 고름이 나오게 돼 있죠. 그게 이제 상처 부위 감염이라는 건데, 모든 수술이 상처 부위 감염이라는 합병증이 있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2달 있어서 생기는 이유는 뭐냐면, 저희가 녹는 실로 안쪽을 꼬매요. 그 녹는 실이 잘 안 녹고 계속 남아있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고름이 생겨요. 그럼 그런 경우는 와서 드레싱을 하다 보면은 실이 나와요. 안 녹은 실이. 근데 그걸 뽑아주면 또 좋아지고, 수술하고 깔끔하게 다 나오면 좋지만 고름이 나오면은 병원에 와서 치료를 받고 상태를 봐야겠죠. 담낭 수술 전후라든지 궁금한 점들이 많으실 텐데, 언제든지 궁금하시면 문의글을 올려주시면 직접 보고 답변을 하기 때문에 언제든지 올려주시면 저희가 자세하고 친절하게 올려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